아, 혜걸 씨 육십까지 잘 버텼는데 육십 대에 나한테 팽당할 수 있겠네? 근데 혜걸 씨랑 나랑 분위기가 좀, 혜걸 씨는 완전 청년 분위기고 나는 엘레강스한 분위기인데 뭐가 안 맞네.
아, 음. 어,
이럴 때 혜걸 씨가 와이셔츠를 입고 오면 좋은데.
아, 그럴 걸 그랬나?
그러니까 패션 테러리스트야. 그러니까 분위기가 안 나는 거야.
아니,
와이셔츠에 양복 자켓을 입고 그 위에 버버리. 혜걸 씨 옛날에 파리 갈 때 그렇게 입고 갔던데? 여자 대표님이랑. 그래서 파리에서 어둑한, 그래서 이렇게 생긴 우산 밑에 두, 딱 붙어서.
아니, 비가 오니까 우산을 쓴 거고, 파리에는 비즈니스로 일이 있으니까 간 거고.
어. 음, 근데 그때 혜걸 씨가 절대 여행 갈 때 안 들고 가는 버버리 코트를 들고 갔더라고요.
내가 왜 안 들고 가?
아니, 혜걸 씨 나하고 여행 갈 때 그 버버리 코트 안 갖고 가요.
아니, 그러니까 당신이랑 갈 때는 내가 이렇게 옷에 신경을 쓸 필요가 없다 이거지. 아니, 방에만 하루 종일 누워 있는데 옷을 내가 왜 신경을 써?
아, 혜걸 씨 육십까지 잘 버텼는데 육십 대에 나한테 팽당할 수 있겠네?